제가 2022년에 공무원으로 일하다가 퇴사를 하고 싶다, 그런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퇴사하고 도전하는 인생과 지금까지 살던 대로 똑같이 안주하는 인생 중에서 어떤 인생이 더 가치가 있는 인생인가 깊게 고민을 한 결과 퇴사를 하는 게 맞구나 라는 결단을 내린 거고 실행에 옮겼고, 제 경험을 돌아보면 결코 후회도 없는 완벽에 가까운 결정을 내릴 수 있었다고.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이것 하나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 한 장 속에 모든 해답이 다 들어있어요. 내가 퇴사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도 내가 취업을 어디에 할 것인가, 내가 결혼을 누구랑 할 것인가, 앞으로 10년의 계획을 어떻게 짤 것인가, 그 모든 문제에 대해서 이 한 장 속에 모든 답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은 재미없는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인생에서 잘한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제가 가장 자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재미없는 얘기하기예요. 이 노잼 분야에서 상을 준다면 아마 제가 전 세계에서 1등을 하지 않을까. 재미없는 얘기가 싫으신 분들은 지금 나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재미가 없으면 도대체 영상을 왜 봐야 되냐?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인생이 개같이 쉬워질 것이다. 우리 인간 삶이라는 게 쉽지 않다는 게 일반적인 생각이잖아요. 학생 때는 수능을 1등급을 받아서 좋은 대학에 가야 되고, 그 다음에도 취업을 어떻게 해야지 잘 할 수 있고, 결혼은 어떻게 하고, 또 서울의 집은 어떻게 사나, 그런 온갖 종류의 난관에 부딪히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 인생이고, 그 속에서 온갖 불안과 고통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들의 공통적인 모습인데, 그러나 저는 그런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아주 쉽다, 인생은 놀이터에 불과하다, 그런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이것 하나가 확고하게 인생의 뼈대가 돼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제 인생의 단단한 뼈대로서 작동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떤 고민에 대해서도 전혀 어렵지 않고 모든 것들을 쉽게 헤쳐나갈 수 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도 인생에 닥치는 모든 쉽지 않은 난관들을 수월하게 넘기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게 뭐냐면 인생 마스터보드다, 그런 거창한 이름을 한번 붙여봤는데요. 이렇게 화면으로 한번 띄워볼게요. 요거를 말합니다. 이게 뭐냐면 총 4가지의 제 인생의 아주 탄탄한 뼈대가 되는 그 개념 요소를 한 장의 문서로 깔끔하게 정리한 마스터보드예요. 어떤 분들은 이런 것들을 가리켜서 비전 보드다, 그런 말씀을 하는 분도 있는데요. 저는 제 나름대로의 방식대로 마스터보드라는 이름을 한번 붙여봤어요. 그 4가지의 요소라는 게 뭐냐면 원칙, 목적, 사명, 비전. 원칙, 목적, 사명, 비전, 이 4가지입니다. 인생을 어떤 원칙에 따라서 살아갈 건가, 그리고 나는 인생을 왜 살고 있는가, 인생의 목적, 목적을 향해서 흔들림 없이 나아가려면 어떤 구체적인 일들을 해야 되는가, 그것이 사명을 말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비전이라는 건 원칙, 목적, 사명을 인생에 충실하게 녹여낸 계획이에요.
원칙, 목적, 사명, 비전 네 가지의 인생의 뼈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뼈대를 깔끔하게 정리해 놓은 하나의 마스터보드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인생에 대해서 개쉽다라고 생각해요. 인생은 하나의 놀이터일 뿐이다. 근데 그렇게 자신 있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가장 큰 뼈대가 되는 게 바로 이 마스터보드입니다. 이 한 장 속에 모든 해답이 다 들어있어요. 내가 퇴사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도 이 안에서 답을 찾을 수 있고, 내가 취업을 어디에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내가 결혼을 누구랑 할 것인가, 앞으로 10년의 계획을 어떻게 짤 것인가, 그 모든 문제에 대해서 이 한 장 속에 모든 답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아예 필기를 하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마스터보드라는 거를 이렇게 보기 쉽게 보드에다가 한번 써봤어요. 온갖 종류의 고민과 불안과 난관 속에 휩쓸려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생인데요. 이 마스터보드가 분명한 게 하나 딱 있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자기의 인생을 내가 뜻한 대로, 내가 설계한 대로 깔끔하게 끌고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인생을 상당히 간결하고 쉽게 살 수 있게 됩니다. 저의 경험을 예시로 말씀을 해드릴게요. 제가 2022년에 공무원으로 일하다가 퇴사를 하고 싶다, 그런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당연히 그 고민은 인생 전체의 흐름을 바꿔놓을 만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그런 고민이었기 때문에 엄청나게 오랜 시간을 들여서 심사숙고해서 결정해야만 하는 그런 사안이죠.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비슷하게 겪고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 저는 비교적으로 쉽게 후회 없는 결정을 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스터보드가 있었기 때문이죠. 퇴사를 고민하는 것과 같은 상당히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생각할 때 저는 항상 이 안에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퇴사하고 도전하는 인생과 지금까지 살던 대로 똑같이 안주하는 인생 중에서 어떤 인생이 더 가치가 있는 인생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해야지 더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가 있냐 생각을 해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배움과 도움에 힘쓰는 인생이 가치가 있는 인생이구나, 그런 결정을 내린 거예요. 퇴사하는 것과 퇴사하지 않고 안주하는 인생 중에서 어떤 인생이 더 배움과 도움에 적합한가, 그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 인생 목적과 그리고 인생 원칙에 조금 더 부합하는 인생이 뭔가 깊게 고민을 한 결과 퇴사를 하는 게 맞구나 라는 결단을 내린 거고 실행에 옮겼고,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가치 있고 훨씬 더 탄탄하고 결코 후회도 없는 완벽에 가까운 결정을 내릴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이 인생 마스터보드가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도 똑같이 단단한 뼈대가 되줘요. 그 미래에 대해서 써놓은 게 바로 이 인생 비전 부분이에요. 위와 같은 원칙에 따라서 나는 이런 인생을 살겠다 라고 미래의 계획을 한 구체적으로 해본 게 바로 인생 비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면서 살아가는 게 이제 이 세상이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요게 있기 때문에 비교적으로 쉽게 간결하게 탄탄하게 앞으로의 인생을 설계하고 살아나갈 수가 있다고 확신합니다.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보면 저는 인생에 대한 원칙으로서 좀 가치 있는 인생을 살고 싶다. 그러기 위해서는 배움과 도움에 힘을 써야겠구나. 배움과 도움은 너무 추상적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구체화시켜 본 거예요. 그게 바로 사명. 나는 무슨 일을 구체적으로 하면서 내 인생을 이끌어갈 것인가. 그게 이제 사명에 해당하는 거고요. 근데 이 사명이란 거를 더 구체화시킬 수도 있죠. 학업과 사업이란 게 도대체 뭐냐 라고 물어보면 저는 이런 식으로 이제 구체화를 시켜놓은 거예요. 가장 구체적인 차원에서는 저는 학업에 힘쓰기 위해서 과학 공부를 하겠다. 그러기 위해서 대학원에 가서 공부를 하겠다. 그리고 학업이란 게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도 있지만 분명히 일상 일상의 경험 속에서 배우는 것도 저는 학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경험을 많이 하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한 수단으로서 독서, 책을 상당히 많이 읽는 인생을 살아야겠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저는 이렇게 사업을 영위하는 것도 이 경험의 일종이고 그 경험 속에서 학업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인생의 사명 중에서 이 학업의 차원에서 저는 대학원에 가서 공부를 할 거고 책을 많이 읽을 거고 또 사업을 할 거다. 근데 사업을 한 번 더 구체화시킬 수 있죠. 영리 사업도 당연히 해야 되고, 근데 한편으로는 비영리 사업에도 뜻이 있어서 비영리 사업에도 힘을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비영리 사업은 이 도움과 상당히 관련이 깊죠. 그래서 영리 사업으로서는 이제 교육업을 해야겠다. 교육이란 거를 이제 가장 큰 메인 테마로 잡고서 이렇게 비즈니스를 운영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런 일상 일상의 삶이 바로 이런 마스터 보드 속에서 뿌리를 잡고 이렇게 전개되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교육 목적으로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 것도 영리 사업의 일환으로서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 추가로 비영리 사업에 대해서도 상당히 관심이 많은데요. 그러기 위해서 저는 아동복지, 아동 후원을 좀 하겠다. 그리고 책, 출판업, 책을 읽는 것도 좋지만 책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되면 그 또한 엄청나게 가치가 있는 인생일 거다라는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비영리 사업의 일환으로서는 이제 아동복지에 힘쓰고, 그리고 출판업에 대해서도 한번 도전을 해보겠다. 그래서 비티오 북스라는 출판사가 있어요. 위와 같은 이 세 가지 인생 원칙과 목적과 사명을 바탕으로 나는 이런 인생을 살겠습니다 라고 여기에는 기한까지 붙여서 시간까지 붙여서 더 구체화시킨 거죠. 2030년까지는 대학원에 가서 공부를 해서 박사학위를 취득을 해보겠다. 2035년까지는 10만 명의 아동을 후원하는 후원가가 되겠다. 이렇게 살아나가려는 계획이 있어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동복지의 가치를 가장 충실하게 실현해낼 수 있는 인생이 뭔가 라고 생각해 봤을 때, 내 가족이 아닌 아동을 내 가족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인생을 산다면 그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겠구나 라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런 미래의 계획을 그리고 있는 것이죠. 이 한 장 속에 들어있는 모든 요소들이 딱 보기에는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유기적으로 연결이 다 돼 있어요. 이렇게 빨간 펜으로 연결이 표시된 것처럼 맨 위에 있는 인생 원칙부터 시작해서 한 단계 한 단계씩 구체화시키면서 펼쳐나간 게 바로 이 마스터보드의 내용입니다. 저는 이 내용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손으로 쓰면서 머릿속에 새기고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쓰기 시작한 지가 벌써 1000일이 넘었습니다. 물론 그 안에서 내용은 계속 바뀌는 게 맞아요. 결코 완벽한 정답 같은 건 이 세상에 없으니까요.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가능한 한 정답에 가깝게 가기 위해서 탐구하고 노력을 할 뿐이지 결코 완벽한 해답은 없으니까요. 계속적으로 내용은 바뀐다는 것도 알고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한 장짜리의 마스터보드라는 게 정말 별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인생에서 가장 큰 힘이 되는 지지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무슨 일을 하던 간에 그냥 하기보다는 분명한 인생 마스터보드를 그려놓고서 뼈대로 삼고 그것을 근간으로 해서 인생을 한번 꾸려 나가시면 그렇지 않을 때보다 훨씬 더 간결하고 훨씬 더 깔끔하고 훨씬 더 가치 있는 그런 인생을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런 걸 만든다는 게 뭐 좋다는 건 알겠는데 도대체 어떻게 만드느냐, 거기에 대한 가이드도 간단하게 드릴게요. 분명한 원칙이 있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남의 경험에서 이 원칙들이 나올 수는 없다는 것이죠. 무슨 일이 있어도 자기의 고유한 경험 속에서만 이런 원칙과 목적과 사명과 비전이 나올 수가 있고 또 그래야만 가치가 있습니다. 남의 게 좋아 보인다고 해서 그거를 가져와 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 자기만의 고유한 마스터보드를 만들 수가 있어야 합니다. 세 가지의 가이드를 드릴게요. 이 아래쪽에다가 좀 한번 써볼까요? 지우고. 도대체 이걸 어떻게 만들 수 있냐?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먼저 당부드리고 싶은 거 하나는 이걸 만드는 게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작업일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제 경험을 돌아보면 이거 한 장을 만드는데 20년이 걸렸어요. 전 14살 때부터 인생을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 깊은 철학적인 고민을 하면서 살아왔거든요. 14살 때부터 지금 34살이 되기까지 20년 동안의 고민과 숙고와 철학적인 고뇌를 거쳐서 나온 게 바로 이 한 장짜리의 마스터보드라고 생각해요. 그런 만큼 생각보다 쉽지는 않을 수도 있고 상당히 오랜 기간이 소요될 수도 있는 작업이 바로 이거라는 그런 전제를 깔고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0년이 걸리든 30년이 걸리든 100년이 걸리든 이런 일은 평생에 걸쳐서 가장 중요하게 작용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외면하지 말고 한 번은 직면해서 자기만의 가치를 만들어 보시기를 강하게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걸 찾았냐면 10년 단위로 과거를 탐색해 보는 거예요. 10년 단위 과거 탐색.
태어났을 때부터 10살까지의 인생, 10살부터 20살까지의 인생, 그리고 20살부터 30살까지의 인생, 30살부터 40살까지의 인생, 그 모든 과정들을 10년 단위로 한번 깊게 탐색을 해보는 거죠. 그 각각의 10년마다 가장 중요했던 사건, 내 기억 속에 가장 인상 깊게 박혀있는 사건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깊게 생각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는 키워드를 찾는 거예요. 각각의 경험 그 속마다 하나의 키워드를 뽑아낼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로 예를 들면 이 모든 내용들의 출발점이 어디냐면 바로 이쪽 목적 쪽이 출발점이었어요. 배움과 도움이라는 키워드를 출발점으로 해서 이 모든 내용들이 쭈루루룩 펼쳐진 거거든요. 그런데 이 배움과 도움이란 건 어디서 나왔냐면 제 과거 경험 속에서 나왔습니다. 과거에 대학교에서 공부하던 시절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고 가장 가치가 있는 시기였구나. 그리고 19살 때 제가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있는데요. 그 교통사고를 당한 경험 속에서 도움이라는 키워드를 뽑아낼 수 있었어요. 교통사고를 당했으니까 제가 그때 걷지를 못하는 상황이 닥쳤었거든요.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그 안에서 당연히 도움을 받게 되겠죠. 그 속에서 저는 가치를 찾은 거예요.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은 결코 경험을 벗어날 순 없다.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에서 공부했던 그 경험 속에서 배움이라는 키워드를 찾아냈고, 그리고 19살 때 교통사고에 당했던 그 경험 속에서 도움이라는 키워드를 찾아내서 그것을 출발점으로 삼아서 모든 마스터보드에 가치 있는 요소들을 만들어낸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그 10년 단위로 자기의 경험을 돌아보면서 가장 중요했던 사건이 뭔지를 딱 두 개만 골라보세요. 그 두 개의 경험 속에서 두 개의 키워드를 한번 골라내 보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가 시작이에요. 그 두 개의 키워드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뭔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나가야 될 것인가 부터 시작해서 이제 온갖 종류의 고민과 불안과 혼란, 그 모든 것들을 헤쳐나가는 가장 뼈대가 되는 이 마스터보드라는 거를 탄탄한 걸 하나 도출해낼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34년을 돌아보면 인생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게 바로 이거였어요. 다시 태어난다고 하면 저는 무엇보다도 이거를 만드는 일에 가장 큰 에너지를 쏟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번 기회를 삼아서 내 인생에서 정말로 중요한 게 뭔지, 가장 나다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해답을 찾는 과정의 일환으로 제가 말씀드린 모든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서 자기만의 가장 고유한 가치를 한번 확립하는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래요. 그 속에서 혼자 하기 어려우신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영상 설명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 주부터 매주 월요일 9시마다 라이브 강의를 시작을 했거든요. 특별한 일 없으면 매주마다 할 거예요. 저한테 도움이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 그쪽으로 들어와서 채팅창으로 남겨주시면 필요한 모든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나가는 질문은 간단하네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인생의 원칙이 뭔가요?